로마서 15장 8절에서 13절입니다. 내가 말하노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위하여 할례의 추종자가 되셨으니 이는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들을 견고하게 하시고 이방인들도 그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러므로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또 이르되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하였으며 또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라 하였으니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평강으로 충만한 시간, 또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이 우리에게 풍성한 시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망으로 새롭게 시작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소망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그 복권 하나를 사도 사람들이 희망을 품고서 삽니다. 그래서 뭐 동전으로 긁는 복권들을 이렇게 긁을 때 보면 사람들의 표정이 혹시나 하는 표정에서 긁습니다. 긁고 나서 뭐 하나 작은 거라도 나오면 사람들 그렇게 기뻐합니다. 소망을 어디다 두느냐? 우리가 확률에 둔 복권에다 우리의 소망을 둘 것이냐? 우리의 소망을 어디에 둘 것입니까? 현대인들은 교육에다 소망을 둡니다. 우리 자녀들을 교육하고, 또 현대인들은 내가 가진 직업, 월급에 소망을 둡니다. 어떤 직업을 갖고 내가 월급이 어떻게 되고, 또 비즈니스를 하면서 그 비즈니스에 소망을 둡니다. 이 비즈니스에서 얼마를 얻게 되고, 또 사람들은 낙심하고 좌절하는 부분이 어디서 낙심하고 좌절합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았을 때, 또 내가 분명히 이건 된다고 생각했는데 그 부분이 안 될 때, 또 비즈니스도 열어서 한동안 잘 되다가 갑자기 경기나 여러 가지 환경으로 문제가 왔을 때, 더 사람들이 낙심하는 때가 언제입니까? 나는 지금까지 성실하게 모든 것을 다 해왔고 성실한 결과를 받아왔는데 어느 날 갑자기 건강을 잃어버렸을 때, 어느 날 갑자기 불의의 사고로 내가 모았던 모든 것이 다 무너졌을 때, 이때 사람들은 크게 낙심하게 되고 좌절하게 됩니다.
오늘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소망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소망은 눈에 보이는 것, 우리의 소망은 손에 잡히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소망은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습니다. 예수께서 오늘 로마서 15장 8절에 약속하신 말씀대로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위하여 할례의 추종자가 되셨으니 이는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견고하게 하시고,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창세기 3장 15절에 언약의 주인공을 약속하시고 아브라함을 불러서 네 씨로 말미암아 대적의 문을 얻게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 가문에 할례를 주시고 아브라함의 피를 통하여 그 후손을 통하여 이 땅에 메시아 그리스도를 보내시기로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와 실패와 사단의 영적 배경을 치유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대신 피 흘리시고 부활하셔서 우리 모든 믿는 자에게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이것이 아브라함과 그 가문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주신 약속의 말씀이고, 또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열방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으리라는 소망의 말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까? 이전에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구약성경 곳곳에 내가 열방 중에 주께 감사하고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라. 이새의 뿌리 다윗의 자손을 통해서 열방을 다스리기 위해서 일어나는 이가 있은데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오늘 아침 우리에게요, 참된 소망이 있습니다. 창세기 3장 하나님을 떠나서 우리의 삶에 들어온 모든 재앙과 저주, 우리의 삶에 사단의 영적 배경을 해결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승리하셔서 오늘 누구든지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으니, 오늘 아침 우리의 소망은 무엇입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신 그리스도가 우리의 참된 소망입니다. 소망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께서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에게 충만하게 하사. 그래서 오늘 아침 다시 한번 믿음 회복하는 겁니다.
이 땅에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대신 죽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무덤 가운데서 일으키신 이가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다시 건져내시고 부활시키셔서 우리를 넉넉히 승리하게 하십니다. 기쁨과 평강이 믿음 안에서 너에게 충만하게 하사 오늘 우리 안에 믿음, 우리 안에 참된 믿음의 망대가 세워지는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믿음 안에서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언약 속에서 그리스도로 충만할 때 우리 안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을 누리게 됩니다. 기뻐하라. 이 말은 기쁘지 않은데 억지로 기뻐하라는 말이 아니죠. 평안해라. 이 말은, 평안을 비는 말은 내가 평안하지 않는데 억지로 평안하는 마음을 가지라 이 얘기가 아니라 우리는 기뻐할 수 있는 배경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는 평안할 수 있는 배경이 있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소망의 배경 되셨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도 우리는 기뻐합니다. 기쁨 회복하십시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도 평안합니다. 승리의 주, 승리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평안 회복하십시오. 하나님, 오늘도 그리스도 예수 참된 소망을 붙잡는 날 되게 하시고 사람을 보고 낙심됐거나 환경을 보고 낙심됐거나 또 때로는 내 스스로 나의 한계를 보고 낙심될 때 있습니다. 오늘 아침 우리가 붙잡아야 될 소망과 우리의 비전은 우리의 가족이 아니고요. 또 우리의 개인의 능력이 아니고요. 또 내가 닦아놓은 나의 사업처, 나의 배경, 육신적 배경이 나의 소망이 아니라 처음부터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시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원하신 소망의 하나님께 우리의 소망이 있다. 그 소망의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오늘 붙잡게 하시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영혼과 마음과 생각과 육신을 붙잡으셔서 우리에게 참된 소망 얻게 하옵소서. 정말 가능하겠습니까? 이런 질문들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겠습니까? 이런 질문들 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가능하고 불가능하고는 하나님께 없는 표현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바울이 말한 것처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우리는 모든 것 다 감당할 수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넉넉히 승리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삼으시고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현장에 오늘도 파송하십니다. 소망의 하나님, 그리스도를 보내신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 속에서 먼저 기쁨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먼저 우리의 마음에 참된 평안을 회복시켜 주시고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며 하나님이 예비하신 길로 승리의 여정 가게 하시고 가는 곳마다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리스도의 망대가 세워지는 복된 날, 또 중요한 하나님의 이정표가 세워지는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믿음의 망대가 우리 안에 먼저 서고 현장에 제자가 세워지는 승리의 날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민족 가운데 참된 소망 되신 그리스도 예수를 보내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아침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먼저 우리의 믿음이 회복되어지는 복된 시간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바라보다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을 누리게 하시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참된 기쁨이 또 소망이 회복되어지는 시간 되게 하셔서 오늘 먼저 승리하는 복된 아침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를 향하여 우리의 믿음이 회복되어지고 현장을 향하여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승리의 날 되게 하시며 가는 곳마다 죄와 사단과 지옥 권세가 무너지게 하시고 재앙이 무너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에 임하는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